안녕하세요, 레드맨다육입니다. 오늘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. 오늘은 뭐 많이들 갖고 계시겠지요. 엘크혼 금들, 엘크혼 금 사이즈 많이 크고요. 제가 사실은 이거 엘크혼 금 처음에 많이 비쌌을 때 저렴하게 드리려고 많이 늘려놨는데 요즘은 가격이 너무 많이 내리다 보니까 좀 작은 거는 뭐 팔천 원, 만 원, 뭐 만 이천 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던데, 저는 사이즈 많이 큽니다. 언젠가는 가격 한번 더 오르겠지 하고 많이 만들어 놨는데 이게 언제 오를지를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좀 큰 사이즈입니다. 좀 큰 사이즈인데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좀 많이 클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제가 드릴 수 있는 가격은 뭐 쌩얼도 붙어 있고 다 철화도 돼 있고 그러는데, 아, 색깔들이 생각보다 많이 이쁘고 잘 들어가 있고요. 아이고, 이거 괜히 몇 천만 원씩 들여가지고 사다가 늘려놨더니 가격이 떨어지네. 자꾸 자꾸 떨어지네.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가격이 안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도 기본은 갖고 있으니까. 그래서 제가 주문 주시면은 숫자 파악해서 드릴게요. 가격은 포트당 육천 원씩, 포트당 육천 원씩. 사이즈 많이 큽니다. 금 잘 나와 있고요. 금 발현 잘 돼 있고요. 제가 이제 여러 가지로 교배를 해서 만들다 보니까 백금도 이제 이렇게 보시면 백금이 좀, 좀 여러 가지로 나와 있어요. 이제 완전히 색깔이 노란색으로 나와 있는 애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삼방금이 나온 애들이 있고, 호파, 호피금이 나와 있는 애들이 있고, 그 다음에 복륜이 나와 있는 아이들이 있고 그러거든요.
그래서 제가 쌩얼을 좀 많이 잡으려고 했는데 쌩얼은 먼저들 많이 빼가 버리시고, 그래서 철화하고 쌩얼하고 붙어있는 아이들 웬만하면 좀 큰 걸로 해서 드릴게요. 가격은 아, 너무 저기 하니까 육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. 엘크혼, 철화금, 쌩얼 그냥 이쁜 걸로만 선별을 해서 드릴 테니까요. 뭐 아무리 싸도 안 갖고 계신 분들은 또 안 갖고 계실 거죠. 그래서 제가 저렴하게 드립니다. 육천 원씩. 개수 수량 파악해 주시면은 어, 좋은 걸로만 선별을 해서 많이 드릴게요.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포터가 구 센티미터 포터고요. 어, 철화에다가 쌩얼, 백금 요렇게 지금 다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고, 그러기 때문에 좋은 걸로만 해서 선별해 드릴 테니까 주문들 많이 주시고요. 요 아이들 조금 더 키우고 싶으시면은 좀 큰 분에다 놓고 키우셔 가지고 어, 겨울에 요거는 물을 주셔도 많이 큽니다. 이 엘콘이라고 하는 아이들은. 그래서 아, 요즘 물을 조금 주셔도 되고, 다음 달부터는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크기 때문에 어, 좀 큰 분에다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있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없으신 분들은 주문 주시면 제가 큰 걸로만 해서 많이 보내드릴게요. 사이즈 숫자 제가 좀 많이 늘려놨으니까 이렇게. 그래서 요거 다 육천 원씩 해서 드리고, 좋은 걸로만 드리고, 가격은 어, 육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. 엘크혼, 철화금, 백금, 삼방금, 복륜금, 노란색도 있고요, 백금도 있고요, 그 다음에 호피금도 있으니까 아, 주문들 주십시오. 택비 사천 원 있고요. 전화번호, 이름, 주소 남겨주세요. 그러면 오늘은 또 여기까지 영상 올려드립니다. 주문들 많이 주시고 좋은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.